고민하지 말고
DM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바로 찾아오세요. 여기는
고디바.
밀크맛.
먼저 궁금한 게 있는데 패널 여러분들은 애교가 많으신 편인가요?
여러분들 많으세요, 애교가?
저는 이거 컨셉 그만하겠습니다. 저는 애교가 굉장히 없는 편이어가지고 방금 연기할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진짜요? 저희가 힘들었던 거 아니고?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요?
<laughs>
근데 첫째예요, 집에서? 막내죠?
전 막내입니다.
그치.
그럴 것 같아.
뭔가 이게 막내에서 묻어나는 게 구미도 말투가 되게 막내여서 이렇게 말투가 귀염귀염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니로님은?
저는 애교가 진짜 거의 없는 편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네, 애교 듣는 것도 그렇고 비슷한 것 같아요. 많이 항상 손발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하지도 못하고 듣는 것도 잘 못하고.
네.
근데 아까 파티장님 이거 잘하셨는데?
잘하던데?
아,
<laughs> 역시 시키면 잘하는 거였어.
<laughs> 그니까 능력자야.
디디는 장녀잖아요. 어때요?
그쵸. 저는 친가에서 완전 장녀인데 제가 원래는 오글거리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사실 지금도 그래서 제가 막 로맨스 영화나 이런 걸 좀 오글거려서 잘 못 보는데 근데 저희 동생은 애교가 진짜 많아요.
오.
막내 국룰인가?
오히려
이게 친가에서 저는 제일 첫째고 저희 동생은 제일 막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애는 어디 가도
갭이
우리 애야, 우리 애.
<laughs>
<laughs> 벌써.
우리 동생은 어딜 가도 이렇게 애교 막 부리고 하니까 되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시죠.
그래서 사랑받는 캐릭터구나.
근데 저도 애교가 막 이렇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니에요.
에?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아시죠? <laughs>
일단은 그 말투가 굉장히 애교가 있습니다.
네.
오, 애교, 지금 애교 장인께서 애교가 있다고 공인 인증서를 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애교 공인 인증서를 받았어요, 방금.
그러네요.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근데 뭔가 디디는 애교가 있다기보다 약간 그냥 따뜻한 느낌? 그냥 세심해요.
맞아요.
세심. 그래서 막 애교를 막 부리고 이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세심한 편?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오늘 처음 봤잖아요. 아부님은 애교가 많을 것 같아요. 집에서도.
그러니까.
저요? 저 집에서는 어머니 밥 주십시오. 딱 이 얘기밖에 안 해요.
오, 한석봉인가요? <laughs> 떡을 사시나요?
<laughs> 그러면 아니.
그럴 때?
엄마가 이제 고기 안 구워주시면 그때 애교를 좀 부리고 어머니 고기가 있어야죠 이런 식으로.
아, 고기 구워달라고? 고기가 있어야죠.
그럼 이제 그때 알아서 구워 먹으라고 혼나지 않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 맞아. 네가 해먹어라.
<laughs>
등짝 한 대 맞고
나이가 몇 갠데.
주무시던 아버지 일어나셔서 구워주시고.
오늘 뭔가 저랑 니로는 방청객으로 온 것 같은데.
고상하시다. 나도.
지금
아, 지금 나 진행을 해야 되는데 리액션도 해야 되고 지금 바쁘다고요.
<laughs>
웃느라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요.
그니까. 아.